더 파이널 절정을 향해 다가가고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순서죠.
네, 오늘 저희가 그동안 너무 장난만 치고 좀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하고 계속 그런 것 같아서 뭔가 여러분들 앞에서 엄숙하게 조금 좀 약속도 좀 드리고 좀 진지한 얘기를 좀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하면 좀 어떨까 싶어서 저희 좀 준비를 좀 했습니다.
네. 마음에 없는 소리만 들려드리고 네. 네. 네, 진실된 이야기를 좀
지금부터는 이제 그동안 장난쳤던 이런 게 아니고 좀 저희의 진짜 마음이라는 거 한번 말씀드리면서 가볼까요?
네. 십란한밤 선언문. 황금 같은 월요일 밤 심란한 밤에 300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혹은 지금 라이브로 심란한 밤을 시청해 주시고 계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저 고영배,
저 권정열은 이 자리에서 다음 사항을 반드시 지킬 것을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잘 좀 읽어보세요. 자, 여기부터 다시 하세요.
하나.
시작.
이 자리에서 다음 사항을 반드시 지킬 것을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하나, 새로 시작되는 시즌3에서는 20회 동안 종방을 입에 담지 않겠습니다.
하나. 하나.
하나.
새로 시작된, 근데 원래 이렇게 라임을 맞추듯이 하나 하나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모르겠어요.
하나.
하나.
자신 있게 해주세요.
네.
하나.
하나.
새로 시작되는 시즌3에서는 20회 동안 제작진을 구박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하나.
앞으로는 반편자님이 열심히 편집해주시는 하이라이트 클립을 꼭 챙겨보겠습니다.
하나.
하나.
여러분을 다른 시청자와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나.
건강상의 문제를 야기하여 결방하는 일이 없도록 꼭 건강하겠습니다.
하나.
하나.
얼굴이 콘텐츠인 심란을 위해 점점 예뻐지겠습니다.
시청자의 마음을 이해하고 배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자의 말에 귀 기울이는 현명한 DJ가 되겠습니다.
시청자를 평생 아끼고 사랑하며 존중하겠습니다.
시청자를 평생 아끼고 사랑하며 존중하겠습니다.
지금 약속한 사항을 준수하여 언제나 행복한 방송을 만들 것을 여러분 앞에서 굳게 다짐합니다. 2023년 9월 18일 여러분을 애정하는 10 권정열,
여러분을 애정하는 란 고영배.
이렇게 해서 저희 두 사람이 <laughs> 정말 많은 분들 앞에서
선언을.
선언을 마쳤습니다.
맞절이라도 한번 하고.
여러분을 향해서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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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꺼졌다. <laughs> 저기 여기서
여기서.
자, 하객 여러분을 향해서 인사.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준비한 시간들이 다 끝이 났습니다.
네.
먼저.